안녕하세요. 머리하는숑이입니다. 오늘은 머리끈 없이 한번 머리로만 이용해서 머리 묶어 볼게요. 머리 비틀면서 그대로 올려서 맨 위쪽 머리, 머리 조금만 잡지 마시고요. 조금 넉넉히 잡으셔서 공간 만들어 주세요. 비틀면서 그대로 올려서 또 여기 빼준 부분의 공간에 또 비틀면서 같은 방법으로 계속 넣어서 완전히 머리 빼주시면 돼요. 이렇게 완전히 머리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약간 한 바퀴 비틀어 주시면 약간 여기 공간 세, 생기죠. 안쪽에 맨 안쪽 머리에 처음 돌려준 머리 공간이 생겨요. 이 안쪽으로 머리 넣어줄게요. 이렇게 약간 구겨 넣듯이 저는 넣어줬고요. 그냥 잔머리 삐져나와도 그냥 급하게 식사하실 때나 뭐 간단하게 할 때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럴 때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재미로 한번 해봤고요. 한번 풀어봤어요. 근데 이 머리가 머리로만 하는 거라서 잘못하면 엉킬 수 있기 때문에 머리 아까 제가 처음에 머리 공간 만들 때 그때 머리를 많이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재미로 응용해서 살짝 따라해 보세요.